단추도 첫 단추를 잘 깨야 된다고? 와우! 진흙탕 싸움입니다. 오늘 제대로 적수를 만난 것 같아요. 왜냐면 상대방이 덤리스입니다. 타 지역들을 돌아다닐 때 덤리스 two hand 치는 친구들이 저를 굉장히 많이 좋아해줘요. 근데 제가 최소한 덤리스와 대결할 때는 패배를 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수원에서 저를 무찌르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시는데 엄청난 피지컬을 가진 덤리스 분 모셔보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키가 몇이시죠?
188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잠깐만 좀 일로 와주세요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랑권님과 대결하게 된 수원에서 온 이동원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188의 덤리스. 스윙에 있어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한다고 하더라고요. 연습 투구를 하시는 거 보니까 키가 크신데도 불구하고 자세도 낮으시고 스윙도 시원시원하니 굉장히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포부 한마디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처음 찍는 건 아니지만 저번에는 좀 많이 힘들게 졌습니다.
그렇죠?
이번에는 무조건 이기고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한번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?
네, 가보시죠.
가시죠. 그럼 이제부터 경기를 시작해 봅니다.
네.
긴장이 좀 되시나요?
많이 됩니다.
저 지금 손 떨려요. <laughs> 선투구는 누가 먼저 할까요?
제가 먼저 할게요.
알겠습니다. 그럼 동원님께서 먼저 선투구. 피지컬이 너무 좋아서 덤리스계의 스벤슨입니다. 나쁘지 않아요? Nice.
연습구랑 또 다른데요?
Carry down이 왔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나이스 커버인 것 같아요. 와, 나이스.
나이스.
이러면 이제 저만 잘하면 됩니다. 예, 원래 단추도 첫 단추를 잘 깨야 된다고 저는 크리스탈 피직스로 바로 가겠습니다.
잘 갔어요.
와우. 제가 동원님께서 많이 밀려나가는 것 같아서 새 쪽으로 올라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도네요. 제가 수원에서 오셨으니까 핸디 한번 드렸습니다.
핸디.
오, 나쁘지 않아요. 어?
아,
과연 커버를 노리셨어요? 오,
잡아보려고 했는데
제가 또 첫 프레임 뺐다고 우리 동원님께서 아주 인품이 훌륭하신 분입니다. 좋아요. 그렇지. 지금 전 스트라이크를 쳤습니다.
저도
한 방을 더 치면 더블이라고 부르죠. <laughs> 이뤄내보겠습니다. 오, 좋아요. 아, 잘 굴린다. 이야, 원래 덤리스들이 저렇게 잘 굴리기가 힘든데 진짜 잘 굴리시네요. 비법이 있나요?
자세를 낮추세요.
자세를 낮춘다. 아, 됐다. 돌아와라.
빠졌어요, 빠졌어요.
헤이. 와!
됐다. 저도 열심히 쳐야지 도망가겠죠? 아, 근데 6번 레일이 좀 더 까다로운 것 같아서.
6번 레인. 오, 따당. 아, <laughs>
아, 도망갈 수 있었는데.
어? 멋있을 뻔했다. 어. 혹시나 잘못 던질까봐, 스플릿 날까봐 무서워서 달랬어요. 저도 모르게. 아, 남자답게 훅 던졌어야 되는데. 돌아와. 후이. <laughs> 자, 지금 느꼈습니다. 이 대결은 하이 스코어는 나올 수 없는 대결이에요. 진흙탕 싸움입니다. 잘 굴린다. 와! 와!
아,
덤리스들에게 10번 핀 커버는 쉬운 게 아니거든요.
맞아요.
평소에 확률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되시나요?
50%.
50%?
네.
알겠습니다. 지켜보겠습니다. 오!
미끄러졌어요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
미끄러졌어요. 한 번 더.
미쳤어. 가자. 후이! 후! 핀 액션 보셨습니까? 와장창창. 눈물이 조금 고이셨는데 괜찮으신 거예요?
아, 이번에도 치면 안 되는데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오, 소음기 볼링. 아, 저런 건 실수 안 하시잖아요.
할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
오, 좋았어. <laughs> 방금 거짓말 안 치고 대패 삼겹살 썰듯이 얇았어요. <laughs> 하지만 더블. 오, 좋아요. 오! 뒷번핀 아까는 미끄러지셨다 하셨어요.
이번엔 잡아야죠.
그쵸? 50대 51 하셨으니까.
네.
이번에 놓치시면 25%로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어? 이번엔 어떤?
제가 잘못했어요.
알겠습니다.
네.
터키 가도 될까요?
네.
알겠습니다. 오!
와.
<laughs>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둘 다 많이 나갔어요. 근데 둘 다 럭키. 방금 투구 어떻게 평가하나요?
스플릿이 날 줄 알고 좋아라 했는데 탄식이 나오네요.
네. 마탱이 가죠?
네.
<laughs> 좋아요. 와.
너무 힘드네요, 오늘.
과연? 아, 나이스 커버. 진짜 야구의 9회 말 같은 볼링의 8, 90 타임이 왔습니다. 최대한 불살라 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스트라이크 치고 싶은 마음에 손이 따라갔어요. <laughs> 맞아. 동원님 그래도 마지막 프레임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동호회 분들도 이해해 주실 거예요. 오, 좋아요. 우와.
이번엔 아스발이네요. 힘겹게 넘어가네.
저도 마지막 90은 전력을 다해서 던져 쳐보겠습니다.
안짱 안짱.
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이번에는 제가 던지려고 했는데 손이 너무 일찍 돌아가 버렸네. 아, 이거 민망하게 됐습니다. 제가 특별히 동원님은 나중에 한 번 더 기회가 된다면 수원 어디 상주하시죠?
청대역의 카카오 플러스 볼링장이라고요.
아, 가보고 싶었어요. 거기 한번 제가 가가지고 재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좋아요. 아, 나이스. 끝까지, 끝까지.
땡겨버리네. 아!
<laughs> 아, 저 굉장히 좋아하시네요, 저 핀.
3번 핀 이제 심할 것 같아.
<laughs> 오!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그렇지. 노력해서 한 방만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뺐어요. 돌아와. 와! 요즘에 크리스탈 피닉스가 다시 엄청 붐이라더라고요.
맞아요.
좀 당겼다. 대결을 한번 펼쳐봤습니다.
네.
오늘 패배의 요인이 뭐라고 생각이 드십니까? 네.
제가 못 친 거죠?
그래도 인정할 줄 아는 남자? 저도 솔직히 긴장도 정말 많이 했고, 이게 덤리스와 대결은 정말 오랜만이거든요. 저도 막. 그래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, 먼 길까지 와주셔가지고 아주 힘든 레인에서 고군분투를 하셨는데 끝까지 포기하시지 않고 레인을 찾아가려는 모습 아주 멋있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나요?
다음 도전자분이 누구실지 모르겠지만 오실 때 약한 볼을 갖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약한 볼.
네.
생각보다 빡세죠?
네, 백이 엄청 세더라고요.
맞아요. 네, 여러분들 승리를 찾아서 제가 또 운이 좋게 승리를 했는데 참여해주신 동원님 그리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유익하고 즐거운 컨텐츠 많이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빠이!